오늘은 뉴캐슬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사우디아라비아에 우리가 뭐 백만장자, 뭐, 어, 뭐 억만장자 이런 얘기 하지만 조만장자라는 표현도 있습니까?
예. 예.
어, 어마무시한 돈이 이만큼 계신 그 사우디의 그, 그 왕세자 이런 분이 거기에 연결돼 있는 데가 저기를 인수를 해버렸습니다.
어쨌 예, 축구계 이제 역대 최다, <laughs> 예, 큰 손이 등장했죠.
아니, 우리 만수르 형이 그냥 이렇게 어 평범해 보여.
밀리죠. 한참. 예.
그냥 아주 평범해 보이시고 그 정도로. 근데 이렇게 이제 뉴캐슬이 딱 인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선수단을 완전 바꿔야 되잖아. 그래서 일단 감독이 먼저 스티브 브루스 형이 잘렸고, 어, 감독을 데려와야 또 이제 선수단을 쭉 리빌딩을 할 테니 감독부터 이제 선임을 한 건데 주인공이 에디 하우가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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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에디 하우는 뭐 사실 우리 프리미어리그를 보신 분들, 축구 팬들은 잘 알죠.
예.
뭐 잉글랜드에서 정말 혜성처럼 등장해서 삼십 대 지도자, 지금은 사십,
예. 본머스에 부임했었을 때 그랬죠.
그렇죠. 지금은 이제 사십 대가 됐지만.
예.
그래서 왜 이러한 오조 업계 조만장자인 뉴캐슬은 에디 하우를 왜 선택을 했으며 앞으로 팀을 어떻게 끌고 가려고 하는 거냐, 이런 얘기 한번 싹 정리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예.
바로 어제 에디하우 감독이 부임을 했죠.
따끈따끈합니다. 예, 예.
예. 뭐 이거 가지고 이제 그 뉴캐슬 쪽에서 이제 뭐 설문조사를 했는데 무려 구십칠 점 이 퍼센트의 뉴캐슬 팬들이 행복하다. 예, 물론 뭐 이거는 그러니까 에디하우에 대한 그런 뭐 평 기대기도 하지만 브루스 감독에 대한 좀 불만의 <laughs> 예, 그런 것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기도 하지만 표출. <laughs>
워낙 바닥이었으니까요.
그렇죠. 인기도 안 좋았고.
예.
어, 이런 거죠. 아니, 어디 썬더랜드 출신의 어? 감독이 우리 팀을, 원래 거기가 타인미어 더비로 어마어마한 라이벌 매치이기 때문에 어.
예, 예. 그렇죠. 예. 어쨌건 간에 그 에디하우 감독 부임과 관련해가지고 이제 아만다 스테블리, 이 사람이 이제 그 사우디 쪽에서 뉴캐슬 인수할 때 앞장섰던 사람이죠.
예.
거기다 이제 십 퍼센트의 뉴캐슬 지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요. 예, 이 사람이 그러니까 뭐, 어, 에디하우는 우리 팀, 우리가 거기가 팀을 만들어 가려는 거에 상당히 부합하는 인물이다.
음, 음, 음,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에디와 함께 그러니까 공동의 야망을 이루기 위한 그것을 상당히 고대하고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음, 음. 음. 실질적으로 이렇게 인수 작업도 그랬지만 지금 뭔가 어, 뉴캐슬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매우 깊숙이 작업을 하고 계시죠.
그렇죠.
약간 설계자 같은 느낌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에디하우 감독 같은 경우도, 어, 그 매우 환상적인 기회를 얻게 돼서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아직 근데 우리는 해야 할 일이 많다.
음, 음. 음.
그러면서 훈련장에서 선수들과 함께 후-, 어, 같이 훈련할 시간을 고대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뭐, 예, 그냥 할 얘기 했네.
예, 그렇죠.
<laughs>
예. 현재 그 뉴캐슬의 상황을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디 있죠? 어디?
저희 밑에 이제 십구 위에 있죠.
예.
아니, 그, 저, 그렇게 저 엄청나게 돈 주고 영입을 저 샀는데 구단을 강등되겠어.
아직 근데 아직 뭐 선수 보강이 안 이루어진 상태니까 예.
이뤄질 수가 없죠. 아직은 이적 시장이 열린 게 아니니까.
예, 어쨌건 간에 아직까지 승리가 없죠.
유일하게 승리가 없는 팀이죠.
예, 예, 예.
프리미어리그 스무 개들 중에.
뭐 어쨌건 뭐 간단한 지표들 얘기하자면은 그나마 팀 득점은 공동 십이.
음. 어, 그래요?
이건 이제 칼럼 윌슨의 위험인 거고요.
아,
예, 그리고 경기당 드리블 성공도 구 점 칠 회로 십이. 이건 이제 생 막시맹의 위험인 거고요.
아, 딱 그렇다.
<laughs> 둘 외에 나머지 다 막 십구 위, 십구 위, 최하위, 최하위, 예, 십구 위, 십칠 위, 십구 위. 그리고 저기 하나 높은 게 슈팅 허용 이 위.
어. 뭐 있어요?
허용입니다. 당연히 높으면 안 좋은 거죠. 다, 예, 강등, 아니요.
숫자 보고 좋아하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어. 그걸 또 왜 이렇게 흥분해서 얘기해요?
어쨌건 예, 강등권에 있을 만한 팀이다.
네.
근데 또 문제가 뭐냐면요. 이게 그러니까 그라운드를 삼 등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attacking third, 예, middle third, 예, defensive third 이렇게 나누는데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수비 진영에서의 볼 점유율이 사십사 퍼센트로 리그 평균보다도 십 점 칠 퍼센트가 높아요.
아, middle third. 아, 그 소리구나. 플러스 십 점 칠.
예, 독보적으로 높아요.
아,
반면 이제 공격 진영에서의 볼 점유율은 십일 퍼센트로 평균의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 굉장히 떨어진데 거기다가 이 팀이 그러니까 그 압박 계수가 이십이 점 육 개인데 이게 거기가 십칠 위로 낮은 거고요.
음. 그러니까 압박도 지질 못하고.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근데 또 웃긴 거는 구십 분당 압박을 선수별로 놓으면, 놓고 보면요. 롱스태프가 오십이 점 구 회로 일 위고요. 프리미어리그. 그리고 윌록이 사십구 점 구 회로 오 위고요. 알미론이 사십구 점 칠 회로 육 위거든요. 상위권 있는 선수들이 있어요. 압박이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 한마디로 개판이라는 얘기예요.
예.
팀이. 팀으로서 뭐가 안 된다는 얘기니까. 예.
거기다가 이제 평균 그 공격 시발점 허용, 그러니까 상대가 이제 공격 시작하는 그 허용 거리가 삼십칠 점 오 미터거든요. 이게 거기가 십구 위. 그러니까 상당히 자기네들 진영에서 많이 공격 시발점을 내준다는 거예요.
음. 뭘 의미하는 거예요? 어. 아, 우리 진영에서 상대에게 공격을 자꾸 허용당한다.
예. 예. 그것도 거기가 상당히 낮다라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저 숫자는 다 어디서 주워와요?
다 옵타에서, 예, 주워오는 거죠. 예. 이건 이제 뭐 기대 실점 관련된 건데요.
기대 실점.
예. 기대 실점이 이제 이십일 점 육 골로 최다입니다. 예, 뭐,
음, 그러니까 엄청나게 어, 상대에게 실점을 당할, 그러니까 상대에게 골을 허용을 할 굉장히 많은 장면들, 위기의 장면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뭐 그러다 보니까 현재 뭐 유일하게 승리가 없는 팀이고, 그리고 또 이제 매 경기 실점하고 있는 또 유일한 팀입니다.
어, 얘기했고. 아, 무실점 경기가 한 경기도 없어요?
예, 단 한 경기도 없습니다. 어, 이제는 뭐 에디하우 감독에 대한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음.
예, 에디하우 감독은 본머스의 진짜 살아있는 전설이죠, 말 그대로.
그렇죠.
예.
선수로도 지도자로도.
예. 본머스가 사 부 리그에 있을 때 그것도 심지어 오 부 리그로 강등될 뻔했어요.
음. 음.
그때 거의 이십삼 위였는데 중도에 부임해가지고 이십일 위로 잔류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부 리그로 승격시켰고, 그 다음에 번리 갔다가 다시 본머스 와가지고 삼 부 리그에 있는 팀을 이 부 리그로 승격시켰고, 구단 역사상 최초로 프리미어 리그로까지 승격을 시켰습니다.
음. 어, 잠깐만.
예.
뉴캐슬 지도부가 혹시 그러면 저기 강등될 걸 대비했나? 승격 전문가를 <laughs> 그거 아닙니까?
어쨌건 팀 개편을 잘 시키는 사람이라는 거죠. 거기다가 이런 것들에 힘입어가지고 이천십오 년에 이게 그러니까 그 풋볼 리그, 그러니까 잉글랜드 풋볼 리그라는 게 이천육 년에 거의 개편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어, 이에프엘 어워드라는 게 생겼거든요.
응?
그래서 십 주년을 기념해가지고 지난 십 년에 최고의 감독을 선정했는데 에디 하우가 뽑혔습니다. 그래서 사 부 리그의 팀을 프리미어리그까지 승격시켰으니까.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선수로 얘기하면 제이미 바디예요.
근데 이건 이제 에디 하우의 프리미어리그 통산 성적인 건데요. 백구십 경기 구십일 패 오십육 승 사십삼 무, 그리고 승률 이십구 퍼센트, 기-, 그리고 평균, 경기당 평균 득점 일 점 삼 골, 평균 실점 일 점 칠 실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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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것만 놓고 보면 사실 뭐 굉장히 좋은 스탯이다 보기는 어려운데 팀을 생각해야지.
근데 이제 본머스가, 예,
예, 본머스라고 하는 조그만한 팀.
예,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일이다. 그렇죠. 이렇게 조그만한 팀을 이끌고 승격을 했고 프리미어리그에서 저렇게 하지만 본머스라고 하는 걸 감안해야 된다.
예,
예. 아, 근데 축구 자체 내용이 재밌었어요.
예.
예.
에디 하우 감독이 가장 선호하는 포메이션은 사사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썼던 거고요.
음.
이게 그가 마지막 시즌에 썼던, 예, 베스트 일레븐인 거거든요.
음. 본머스를 이끌 때 마지막 시즌.
예. 근데 단순히 그 사사일만 쓰는 건 아니에요.
어우, 어우 숫자.
예. 무려 열세 가지의 포메이션을 썼습니다.
<laughs>
예, 그 정도 그, 그러니까 상대 팀에 따라서 상당히 다양한 전술들을 쓰거든요. 특히 뭐 첼시한테 삼 대 영으로 이겼을 때는 갑자기 파이브백 들고 와가지고 그래서 아자르를 꽁꽁 묶으면서 그러면서 승리했던 적도 있고, 예, 그래서 그래도 어쨌건 기본적으로는 포백을 가장 선호한다.
음, 그래요, 맞아요. 응. 음.
예, 포백이 백육십사 경기나 된다. 그리고 또 이제 에디 하우 감독의 어쨌건 강점은 어린 선수 육성에 있거든요.
네.
예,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아케가 에디 하우 감독 밑에서 어쨌건 스타 플레이어로 성장한 거잖아.
맞아요.
그래서 맨시티 갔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에디 하우는 선수 한 명 한 명 붙잡고 이제 지도를 상당히 상세하게 해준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런 스타일.
예. 예, 그래서 약간 좀 펩과 그런 면에서 유사점이 있다라는 식으로,
펩과, 아, 펩도 막 개개인들을 막 해가지고 변화를 주니까.
예.
나, 나이 어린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왔다는 점에서는 사실 내, 나겔스만. 물론 나겔스만 훨씬 더 이십 대 때 들어왔지만, 어, 잉글랜드에서는 사실 삼십 대에 들어오면서 약간 좀 바람을 일으켰던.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쨌건 뭐 본머스에서도 뭐 라이언 프레이저라던가 아니면 칼럼 윌슨이라던가 그 타이런 밍스는 부상 때문에 거의 나오진 못했지만은 어쨌건 예, 그런 어린 선수들을 육성해낸 경험이 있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죠. 맞아, 맞아. 음. 이, 이런, 그러니까 앞에 사실 뭐 전술적인, 어, 능력들, 이거는 어, 뉴캐슬 입장에서도 당연히 좀 필요한 능력이라고 봤을 텐데 어린 선수 육성도 뉴캐슬에게 좀 필요한 거죠?
네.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이제 지금 그러니까 뉴캐슬이 가장 먼저 한 게 사우디가 이제 인수하고 나서 어, 가장 먼저 하려고 하는 게 유스 아카데미도 개, 개선을 하려고 하고, 그리고 또 훈련장 다 갈아치우겠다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너무 노후됐다.
음, 그러니까 아이들, 아이들 하거나 이런 아카데미의 시설들을 다 개편하겠다.
깜짝 놀랬다. 예.
사실 그냥 이런 데가 일군만 위주로 해서 막 돈을 쏟아 부으면 약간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거든요. 밑빠진 독에 진짜 물 붓는 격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그런 전체적인 걸 계속 봐서 누군가 문제 제기를 하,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사우디아라비아 자본이 지금 이제 그 학원 시스템, 아카데미부터 쫙 다 펌부터 건드리겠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런 의미에서는 맞지.
예.
예.
거기다가 다섯, 그 본머스에서 프리미어리그 다섯 시즌 통산 평균 연령이 이십사 점 이 세였어요.
음.
그 정도로 상당히 어린 팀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젊은 팀, 어린 팀.
예.
물론 이제 그거는 본머스의 특징들도 감안했겠지만 여하튼 그런 선수를 키워서 잘 했다.
예. 에디하우 감독이 어쨌건 간에 공격 축구를 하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음.
본머스 자체가 어쨌건 전력 자체가 그렇게 좋진 못하지만은 오른쪽에 이제 팀, 팀, 팀 득점이에요.
재밌고 화끈하고.
이천십육 십칠 시즌에 무려 칠 위까지도 올라갔었거든요.
음.
그 정도로 예, 공격적인 면에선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제 단점으로 지적되는 게 수비.
음.
저기 그가 실점이 십구 위, 십육 위, 십칠 위, 십팔 위, 십팔 위.
아, 그러네, 그러네.
계속 그가 팀 실점은 하위권이었다. 하지만 어쨌건 본인의 축구 철학은 좀 확고한 부분들은 있었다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자본인 뉴캐슬이 에디하우를 선택한 건 첫 번째 전술적인 어떤 능력들, 다양함. 두 번째 어린 선수들부터 쫙 또 키울 수 있는 그런 능력.
네. 네.
세 번째 아주 공격적인 화끈한 축구.
네.
하지만 수비에 대한 어떤
네. 안 그래도 뉴캐슬의 단점이 아까 수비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지.
공격은 그래도 윌슨하고 생막시맹 빨이 있는데, 예, 수비가.
본프레레 감독을 코치로 모시면 되겠네요. 세 골 하면 네 골 넣으면 되지. 그럼 멘탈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아, 그래요?
그럼 멘탈, 멘탈 코치는 어떻습니까?
예.
<laughs>
에디하우 감독의 또 다른 단점이 선수 영입이 조금 좋지 못해요. 예.
아, 이렇게 픽을 했는데 조금 그게 어긋난 것들이 좀 있었다.
예. 예. 뭐, 그러니까, 레르마는 뭐 그렇다 치고, 아케는 성공했다고 하지만은, 솔랑케는 이번 시즌 와서 마침내 터지기 시작했지만은, 어쨌건 비싼 돈을 주고 영입했는데 실패했죠.
음, 음. 네.
아이브는 소속팀도 없어요, 지금.
<laughs>
그리고 빌링도 데려왔을 때 결국 망해가지고 강등에 조금, 예, 영향을 끼쳤고요.
네.
예, 그건 뭐, 단주마 같은 선수 지금 비아레알, 비아레알에선 잘하고 있지만은, 어쨌건 그 본머스에선 좀 아쉬웠고, 예, 이런 식으로 조금 영입은 성공작이 별로 없다.
음. 그러면은 이런 영입, 그러니까 부족한 부분은 뉴캐슬이 어떤 식으로든지 채워야 되겠네.
예, 예, 그렇죠.
뭐 이걸 에디하우에게 다 맡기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선수 스카우트를 잘 못한다 그러면 스카우트 시스템을 좀 만진다든지.
예. 예. 에디하우 본인도 본인의 단점을 조금 알고 있어서 그런지 수비적인 부분이라던가 선수 영입적인 부분에서 단점이 있는 걸 아, 알았는지 쉬는 동안 시메오네 감독의 예, 그런 경기들하고 또 이제 라요 바예카노 지금 승격팀 돌풍을 일으키고 있거든요.
아. 아.
근데 여기 감독이 이라올라예요. 빌바오 레전드였던.
음.
예, 근데 어쨌건 상당히 수비적인 모습들을 잘 보여주는 그것, 그 경기들 지켜보았다라고 하고 계속.
아, 의식을 하고 있구나.
예, 그리고 또 이제 리버풀 단장인 그 마이클 에드, 에드워즈 있잖아요.
예.
굉장히 영입 잘하잖아요.
예.
예, 그것도 거기가 계속 예, 지켜봤다. 디테일적인 부분이라던가.
아, 자기가 이제 그동안 수비나 선수 영입과 관련한 이해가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코멘트를 한 거군요.
그, 그거, 그런 것들을 굉장히 그 연구를 했다라고 하고, 또 이제 에메날로, 예, 그 첼시 <laughs> 예, 영입을 맡았었던, 예, 물론 그 성공한 영입도 있고 실패한 영입도 있지만 어쨌건 어린 선수들 상당히 많이 데려왔잖아요.
오케이. 어, 에메날로? 어.
그래서 에메날로가 결국 그 메이슨 마운트라던가 오도이라던가 이, 리스 제임스라던가 이런 선수들의 그 성장에 있어서 일정 부분 도움이 됐었다는 얘기들도 하거든요.
음, 맞아요. 네네네.
예, 어쨌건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예, 에메날로가 지금 가장 그 유력한 후보라고 하더라고요, 단장.
데려오려고 한다? 아, 그러면 이게, 이게, 이게 한 연결이 쭉 되네, 결로.
예.
얘기했던 게.
기대되는 부분은 에디하우 감독이 와가지고 예, 맷 리치라던가 라이언 프레이저 그리고 칼럼 윌슨 이렇게 이제 본머스에서 있었던 선수들이 있고, 예, 특히나 이제 윌슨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부터 이번 시즌까지 어, 열여섯 골을 넣으면서 백육십칠 점 삼 분당 한 골.
음. 음. 아, 그렇죠.
이게 사 위입니다.
오, 골결 좋네. 골결 좋아. 예.
예, 프리미어리그 선수들 중에서 사 위예요.
어, 그래요?
예, 살라, 케인, 칼버트 루인 다음.
케인, 르윈. 이건 이제 지난 시즌부터 다 누적돼 있는.
예.
손흥민도 구 위인가요? 저 순위가?
예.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쓸 것인가?
어떻게 쓸 것이냐?
일단 예.
근데 이거는 이 이거는 현재의 멤버만 갖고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뭐 이제 겨울 이적 시장 뭐 이럴 때는 뭐 나중에 해봐야 되는 거고.
예. 뭐 그래서 뭐 아케 영입설도 있고 해요. 예, 왜냐면 아케가 이제 에, 에디하우 감독의 애제자니까 예, 링크 뜨고 하, 하고 있긴 한데 어쨌건 에디하우 감독 자체가 사사이를 가장 선호하니까 예, 사사이 때는 이렇게 쓸 것이다라고 예상이 나오는 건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음, 음,
예, 저도 뭐 예상을 해본 거고, 예, 프레이저는 원래 그 에디하우 감독의 애제자니까 뭐 주전으로 중용될 것이다 뭐 이렇게 예상들을 하는 건데, 문제는 수비 쪽이 너무 안 좋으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면 결국 백 쓰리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음, 음. 넣어놓고. 그러네.
어쨌건 에디하우 감독이 사사이만 고집하는 감독은 아니니까 선수 보강이 있기 전까지는 예, 좀 수비적인 삼 사 일 이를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들도 있긴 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나는 이제 플랜 A가 유력해 보이는데 그래도 자, 이 변화를 주면서 달라졌다라고 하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예.
어, 잘 데렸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솔직히 아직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뭘 날 지켜본대.
아니요. 영국 내에서는 굉장히 평가가 높긴 해요. 이 감독이 워낙 그 어, 젊어서부터도 어려서부터도 그리고 좀 어쨌건 간에 어, 공격 축구를 하는 부분들도 있고, 예, 그 세부 전술 같은 것들도 상당히 중시 여기는 감독이고 하다 보니까 영국 내에선 평가가 좋긴 한데, 그런 공격 축구는 어느 정도, 그러니까 뉴캐슬이 팀 전력이 어느 정도 구축됐으면은 그러면 데려올만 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에디 하우를.
음.
그런데 지금 현재 수비랑 이런 것들이 너무 안 좋은데 어쨌건 본인의 기본 마인드가 물론 바뀌었을지 몰라요.
음. 음.
이것 때문에 그걸 지켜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머스 시절의 에디 하우면은 솔직히 지금 뉴캐슬에 부임하는 게 별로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음, 음.
왜냐면은 수비가 안 좋은 팀인데 공격 축구하다가 더 무너질.
물러줄 수 있으니까.
예, 근데 어쨌건 본인이 시메오네 감독 보고 연구하고 뭐 이랬다고 얘기를 하니까, 예, 그게 만약에 변한 부분이 있다면은 그러면 좋은 선임이라고 볼 수 있지만은 그게 만약에 안 되고 여전히 본머스 시절이 답습이면은 그러면 지금 뉴캐슬은 좀 위험하지 않나 생각도 좀 듭니다.
음, 아, 어떤 부분인지 알겠어요.
물론 예, 겨울에 영입하면 또 달라지겠지만은 어쨌건 영입하기 전까지는 지금 가야 되잖아요.
음, 음.
예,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계약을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에디 하우가.
예.
우리가 뉴캐슬의 선수가 이동 이제 예상할 때 지금 당장은 엄청난 네임드들이 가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뭐 음바페, 뭐 홀란드 이런 선수들이 뉴캐슬 갈 수가 없잖아.
예. 예.
예, 여기가 지금 뭐 챔피언스리그 나가는 팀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현실적으로 여기가 뭐 에프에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커리어에서 한번 뭔가 뭐 필요한 선수라든지 뭐 요런 정도의 급 선수들이 중급, 뭐 요런 선수들이 중급이나 조금 위에 이런 선수들이 이제 넘어가서 일단 팀을 좀 만들어지고, 만들어지면 나중에는 이제 그런 막 챔피언스리그 가서 또 하고 그러면 네임드들이 오겠지.
예. 예.
선수를 우리가 이렇게 예측했던 것처럼 감독도 당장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뭐 정말 네임드 이런 감독이 뉴캐슬을 맡기에는 좀 부담감도 있는 거죠. 지금 선수도 그 정도 그러니까.
예.
그래서 에디 하우와 같이 좀 이렇게 좀 젊은 뭐 이런 사람들이 약간 브릿지가 되는 거지.
예.
어.
예.
브릿지가 쫙 돼서 이렇게 토대만 구축 쫙 해놓고 나중에 정말 어마어마한 네임드가 오면 또 어마어마한 네임드에 또 감독이 올 수도 있는 거고.
예. 어, 물론 뭐 그런 건 있거든요. 뭐 그냥 랑닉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파브르라던가 그 폰세카라던가 뭐 리디 가르시아라던가 그런 사람들도 연결이 됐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보도 나왔죠.
그거에 대한 뭐 아쉬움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 사람들이 더 검증됐잖아요, 에디하우보다는.
음, 그, 그렇죠.
예, 하지만은 어쨌건 뉴캐슬은 그것도 생각한 것 같아요. 영국 무대에 대한 그 적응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 대한 적응도, 그 부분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은 어쨌건 검증이 안 됐잖아요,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음, 음, 음.
예, 그리고 지금 있는 선수들을 가지고 해야 되니까, 예, 거기에는 어쨌건 간에, 예, 알고 있는 선수들이, 예, 거기다, 그냥 본머스 선수 세 명이 또 있는 것도 일정 부분 작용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알고 있는. 아, 그러네. 그래, 다 고려가 됐겠네.
예.
예. 그리고 진짜 당장 어쨌든 살려내야 되니까 떨어지는 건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laughs> 잔류만 하면 돼요, 올 시즌.
예.
잔류하고 이제 선수 영, 근데 잔류는 하겠지. 겨울에 뭐 저 몇 명만 데려오겠지 또 이제.
예.
예.
뭐,
스털링도 가고 그러면 되잖아. 다 가고. 마샬도 가고, 알리도 가고, 강등이.
제가 이 얘기 전에 했잖아요. 예? 망한 선수들 데려왔다가는 더 망할 수 있다. 더 위험하다. 이런 리스크가 크다.
아유, 그러니까 아예 있죠. 이 다른 팀들도 좀 먹고 살아야지. <laughs> 정리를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럼 뉴캐슬은 무슨 죄입니까? <laughs>
아이, 그래가지고 저 잔류는 시키겠지. 잔류가 안 될까?
모르는 거죠.
아유, 마샬 그래도 잔류는 시키겠죠. 예. 그래서 지금 에디하우를 이제 아, 왜 데려왔는지는 우리가 몇 가지 추론도 좀 가능하고 또 어떤 인물인지도 좀 알 것 같아요.
예. 예.
잘하겠죠, 그죠? 예.
음.
버텨내겠지.
버텨내야죠.
예. <laughs>